물성이 많은 죽 같은 경우는 물성이 많으니까 이게 뭐 혀에 올려놨는데 막 확 터져가지고 막 이렇게 나와 있고 우리 젊은 사람들은 뭐 그걸.
패러다임을 바꾸지 않는 이상은 여기에 대해서 접근하기가 힘이 들겠네요.
네, 맞아요. 근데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.
그러니까 패러다임을 바꿔야 되겠네요.
네, 네, 네.
특히 우리 주방이라든지 또 이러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단순히 그게 이제 아까 있는 게 어르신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침샘, 눈물샘 이러한 분비물 자체가 작게 나오시고 또 그러한 가운데서 소화할 수 있는 효소도 작게 나오시고.
음, 음, 네, 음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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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르신마다 그 식사를 거부하거나 못 드시는 데는 요인이 되게 다양하게 있잖아요. 근데 그거를 이제 카테고리화한 거예요. 그래서 신체적이나 인지적 장애, 또 식사를 거부하거나 식욕이 없을 때, 아니면 환경적인 거, 아니면 제공되는 음식에 대한 거, 기타 영양소와의 필요량이 증가한 경우 이렇게 항목을 나눠서 그 중에서 그 나타날 수 있는 이유가 될 수 있는 걸 여기다가 열거를 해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해보면은 예를 들어서 어르신이 치매 등으로 스트레스 상황인데 그게 식사의 방해 요인이다. 근데 물 마시는 데는 문제가 없다. 내가 드리면 무조건 마신다. 이러면 이제 식사 시의 방해 요인으로만 체크를 하고요.